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생명 진리 은혜 되신 영원하신 구세주, 사람 되사 모든 인류 구원하여 주시니 영광 중에 계신 주님 크신 은혜 베푸사 사랑으로 채우시고 우리 고쳐주소서.
남 섬기며 사신 주님, 우리들도 본받고 이웃사랑 나누면서 살아가게 하소서. 온 세상에 금은보화 모두 주의 것이니 책임 맡은 일꾼으로 충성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 평화 왕 우리 중에 오셔서 모든 싸움 다 그치고 하나 되게 하소서. 지난 날의 어두움과 환난 풍파 지나고 형제 사랑 밝은 장래 이루어지게 하소서. 행진하는 주의 무리 빈부귀천 없으니 한 마음으로 봉사하고 같은 주님 모시네. 우리에게 하나 되라 분부하신 주시여, 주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성경 말씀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삶으로 전하는 복음. 모세는 참으로 드라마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죽을 위기를 넘겼고 이집트 공주의 손에 자라지만 차별받는 동족의 복수를 감행하다가 도망자의 신세가 됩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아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어서도 백성들은 그에게 불평하고 대들기 일쑤였습니다. 그가 걸어간 광야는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었지만 그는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희망이 있었기에 고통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모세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었을 때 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다른 사람 같으면 절망하면서 모든 것을 포기할 텐데 모세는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그가 선포한 설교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그 설교를 입으로만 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가르쳤습니다. 복음은 입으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은 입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넘치는 생명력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랑을 통해 선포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의 삶은 얼마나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실천과 본보기를 통해 부활의 생명과 복음이 전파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